오늘은 말린고사리 삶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말린고사리는 찬물에 6시간가량 불려줍니다. 중간에 물을 갈아주면 더 좋아요. 말린 고사리가 물에 잘 불었죠? 냄비에 불린 고사리를 넣고 물을 잠길 만큼 붓고 센 불에서 20분가량 삶아요. 이때 뚜껑을 덮고 삶아주세요. 잊지 않도록 20분 타이머를 맞춰주면 더 좋겠죠? 불을 끄고 뚜껑 덮은 채 10분 정도 뜸을 들인 후 삶은 고사리를 건져요. 고사리가 부드럽게 잘 삶아졌어요. 한번 먹을 분량만큼 지퍼팩이나 비닐봉지에 담아서 냉장 또는 냉동 보관합니다.